소년 드래곤 리그에서 우승한 우리 소년 위너스팀은 드래곤 리그 최하위 팀과 시합을 갖게 됐어요. 그 시합에서 이기면 우리 팀은 드래곤 리그에 출전할 수 있게 된다지 뭐예요. 하지만 무서운 실력을 가진 공포의 검은 뿔 팀에 고전하는 소년 위너스. 바로 그때 돌발이가 쏜 슛이 빛나는 용으로 변했어요. 도대체 그 슛의 정체는 뭘까요?
아, 도대체 지금?
그 슛의 정체는 뭐지?
어, 그, 굉장하다.
<laughs> 정말 굉장하구만.
아니, 지금 그 슛을 설마?
누나야, 지금 그 슛 봤어? 그래, 봤어. 틀림없는 용이었지.
아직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저 슛을.
어, 대파 아저씨, 저게 무슨 슛인지 알고 계세요?
물론이지. 저 슛은 바로 나의
돌발이 슛이다! 너희들 잘 봤지? 저게 바로 나의 불쌍의 슛인 돌발이 슛이야. 잘 알아두라고.
그게 무슨 소리냐? 그 슛에는 대포슛이란 훌륭한 이름이 붙어있단 말이야. 어허.
멋지다, 정말. 멋지다, 돌발이야.
어허, 그래 그래. 돌발이 슛이 최고야.
내 몇을 걸고 그 슛을 돌발이가 슛을 다시 쏘게 할 수는 없다.
아, 굉장한 힘인데.
돌발이에게 공을 보내줘야 돼.
아니, 놀랄 건 없다. 사실 내 머리는 강철보다 더 단단하거든. 알겠냐?
빼라도.
이다. 공이 돌발이에게로 갔어.
좋아. 그럼 다시 한번 시도해볼까? 돌발이! 어, 어라? 미안, 미안, 미안. 어, 이상하네. 아까 전에 어떻게 탔는지 까먹었어.
전반전 시합 끝! 얘들아, 정말 수고 많이 했다. <laughs> 하지만 이대로 점수를 따지 못하면 지고 만다.
그런 걱정은 마세요, 감독님.
돌발이 슛이 있잖아요.
아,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돌발아, 대포슛을 쏘게 된 건 우연이었지.
그건 돌발이 슛이에요.
대포슛이야.
돌발이 슛이에요.
어.
돌발이, 돌발이. 어, 어.
대포, 대포, 대포.
이름 따윈 아무데나 어째서 그래요?
그럼 그게 우연히 들어간 슛이었단 말이야?
그 슛이 없으면 우린 이기지를 못해. 걱정하지 마. 내가 반드시 성공시켜보이겠어.
돌발아.
네?
축구공을 눈으로만 쫓지 마라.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마음으로 공을 보란 말이야.
마음으로 공을 보라고요?
이놈이 무슨 슛을 쏜다 해도 반드시 막아내고야 말겠어.
이번에야말로 돌발이 슛을 성공시키겠어.
저 공을 돌발이에게 보내야 돼! 이야! 날 얕보지 마라!
간다! 이번에야말로 돌발이!
<laughs> 이게 돌발 슛이라고. 안 한다.
아까 그 슛은 우연이었구만.
이랬었군. 우연이었단 말이지.
그렇지 않아.
가자!
우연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니들 같은 꼬마놈들에게 질 수 없지.
이렇게, 이렇게 물러설 수 없어. 하지만,
돌발아!
어?
니들이 믿고 있는 건 바로 너뿐이야!
돌발이 너라면
안 되지! 잘할 수 있어!
우연히 들어간 슛이면 뭐 어때?
어? 다시 시도해봐, 돌발아!
내 공을 이리 내놔!
이게 어림없는 소리 마라. 돌발아!
돌발이에게!
보여줘야 돼.
승리를 위해서! 돌발이에게! 승리를 위해서 모두가 한마음이야. 돌발이! 부탁이야, 돌발아. 제발 성공시켜줘.
돌발이에게 이 공을 보내자! 돌발이에게 이 공을 보내자! 돌발이에게 이 공을 보내자!
모두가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슛을 성공시켜야 돼.
돌발아, 뒤는 너한테 맡긴다!
막아라! 어서 막아!
모두가 내게 보내준 이 공, 승리의 염원을 담은 이 공, 내가, 내가 반드시 골을 치고야 말겠어! 서둘러, 돌발아, 이제 시간이 없어!
돌발아, 넌 반드시 해낼 수 있어.
마음, 마음으로 공을 보라고? 마음으로 공을?
뭘 하고 있는 거야? 나가라, 나가! 놓치면 안 돼!
볼이다! 우와! 돌발이 슛을 성공시켰어!
후반전 시합 일 대 영으로 소년 위너스 팀의 승리!
대단하군. 어떤 놈이라도 저 슛은 막을 수 없을 거야.
내 아들의 실력을 본 소감이 어떤가?
응?
<laughs> 오래간만이군 그래, 그 배라.
대포 자네인가? 저 슛을 보고 금방 알아챘다네. 역시 자네 아들은 다르구만. 그런데 대포, 아니 자네 어쩌다가 이렇게 흉측하게 변했나? 아주 귀여운데 그래. <laughs>
아이고 시끄러워 이거.
제가 멋진 시합을 해줘서 고마워요. 어라, 아버지!
네 아버지와 난 서로 아는 사이다.
어 그렇지. 예전에 우승컵을 놓고 불꽃 튀는 시합을 했었지. 안 그런가?
야, 대포, 자네의 그 모습은 역시 그것 때문인가?
어 그래.
얘들아! 가자, 얘들아! 우리 목표는 드래곤리그야!
아니, 이 녀석, 이건 다른 물건이란 말이야. 야, 도대체 어떻게 가르친 거야? 아, 아, 이봐요, 아가씨, 사과 좀 사십시오. 미용에 좋아요. 으아! 이 녀석 저리 가지 못해!
아, 미안해. 틀림없이 크게 화낼 거야. 오래간만에 부하는 거 아니야? 어. 벌써 육 개월이 지났어. 누나, 어? 공주. 어. 누나가 왜 저러니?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오늘부터는 기운이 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어째서? 어? 돌바다, 제발 빨리 돌아와줘.
아, 이제 그만.
아! 아니, 모두들 드래곤 리그에 나가기도 좋아하는데 왜 그러세요, 감독님?
오늘 같은 실력 가지고는 드래곤 리그에선 통하지 않는다.
뭐라고요?
잘 들어라. 오늘부터 드래곤 리그가 개막될 때까지 요정의 계곡에서 특별훈련을 실시하겠다.
요정의 계곡이라고요? 참, 다들 왜 이렇게 놀라는 거니?
어, 그, 그, 그건...
그곳은 일레븐 위너스가 연습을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아주 무섭고 위험한 계곡이다.
<laughs> 그래요? 그거 재밌겠는데? 얘들아, 우리도 빨리 가서 특별훈련을 하도록 하자. 난 안 가겠어. 뭐라고? 야, 윌, 너. 난 다른 곳에서 훈련하겠어. 이해해줘. 내겐 따로 해야 할 일이 있어. 개막전날 다시 만나자. 윌. 알았어. 우리 좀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고. 그래, 약속할게. 그럼 우리도 요정의 계곡으로 떠나자. 드래곤 리그에 출전하기 전에 좀 더 실력을 연마하는 거다.
자, 근데 뭘 가지고 가보자.
아, 돌발아, 반드시 강해져서 돌아와야 해. 아, 미나야, 우리가 앉을 자리는 잡았어? 어, 아, 아직 못 잡았어. 서두르지 않으면 좋은 자리 다 뺏긴단 말이야. 그렇구나. 어서 가서 자리를 잡자. 운동장이 아주 잘 보이는 곳으로 말이야.
아하! 오래간만에 만나.
음,
안녕. 드디어, 드디어 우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이날 이 순간 드래곤 리그 개막식 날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만세!
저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만세! 에, 아니, 너무 기쁘다 보니까 그만.
어쨌든 가끔씩 엉뚱한 행동을 하는 건 여전하십니다.
그런가?
세계 각국에서 이 드래곤 리그의 개막식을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우리 일레븐야 왕국을 찾아오셨습니다.
만세!
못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요.
아, 드디어 출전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드래곤 리그엔 총 여덟 팀이 출전하게 되는데 홈팀인 일레븐 위너스의 레온 선수에게 대단한 환호성이 보내주고 있습니다.
전준아야, 돌발이 형은 어딨어? 나도 몰라. 아직 아무런 연락이 없거든. 하지만 반드시 돌아올 거야.
아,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겠지만 이 드래곤 리그는 A조, B조로 나뉘어져 각 조가 경기를 가진 후에 A조, B조의 각각 한 팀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어 드래곤 리그의 우승을 다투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총 여덟 팀의 주장이 어, 이, 이, 일곱 명이요? 한 팀이 모자라는데요? 도대체 어느 팀이 아직 입장하지 않은 걸까요?
아직 오지 않은 팀은 손을 들어보세요.
음, 미안.
미안.
빨리 오지 않으면 출전 자격을 잃게 돼. 돌발아,
아, 아무래도 아직 도착하지 않은 팀은 소년 위너스 팀인 것 같습니다. 개회식에 지각할 경우에 소년 위너스 팀은 기권으로 간주됩니다. 아, 여러분, 로얄 박수를 주목해 주십시오. 일레븐야 왕국의 아름다운 공주 위너스 공주님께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개막식 선언을 위해 심판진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돌발아, 돌발아, 돌발아.
심판의 개회식 선언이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그건 돌발이 슛이야.
돌발이 형이 돌아왔어! 돌발아!
하, 겨우 시간에 맞춘 것 같군.
그러니까 좀 더 빨리 날아가자고 했잖아요.
일찍 출발하자는 소리도 무시하고 늦게까지 연습하고 있었던 게 누군데 그래?
뭘 봐라. 일곱 하늘을 지배하는 타라스님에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이거.
아버지!
<laughs> 피해를 끼쳐서 미안하네, 바라스.
그란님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간다! 아! 많이 기다리셨죠? 소년 위너스팀 지금 도착했습니다!
등장 한번 열어라고.
나의 귀여운 톰, 그래, 그동안 잘 있었나?
대포 아저씨, 정말 보고 싶었어요.
오래간만에 다시 만난 기쁨에 뽀뽀를 하셨구나.
어, 아무리 오래간만이라도 그건 안 돼요. 으, 자기 불을 하네. 얘들아, 돌아와줘서 정말 기뻐. 예전보다 더 씩씩해진 것 같은데.
조금 배우긴 한 것 같구만.
다들 잘 싸우거라.
자, 소년 위너스팀의 요란한 입장이 있었던 드래곤 리그의 개막식, 지금부터 대전 상대의 추첨이 있겠습니다. 음... 드디어 대전 상대가 정해진 것 같군요. 우선 B조엔 소년 위너스팀, 사막의 번개팀, 바다의 제왕팀, 마리아나 뷰티팀이 뽑혔습니다.
우리 팀은 레온님의 일레븐 위너스와는 다른 조가 돼버렸어.
어, B조에서 선두가 되지 않으면 레온과는 싸울 수 없겠군.
기다리고 있거라, 레온! 특별훈련이 어떤 건지 보여주겠다!
<laughs> 그저래 우리들이 있다는 것. 이 정도는 아니겠지?
어? 우리를 무시하고 있나 본데? 좋아! 두고 봐라! 우리들은 그 누구한테도 절대로 지지 않는다고!